안녕하세요. 뽕가대TV 뽕그리입니다. 오늘 일요일에 낮에 딱히 할 것도 없고 해서 지금 일단 나와봤는데 카카오T 퀵은 지금 잡히진 않네요. 아직 지금 켜놓은 지가 한 10분 정도 됐는데 일단 좀 서울 쪽으로 나가볼까 합니다. 어느 때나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서울 쪽으로 가고 있고요. 태릉 쪽으로 가고 있어요. 일요일에는 퀵이 많이 잡히진 않을 것 같은 예상은 들긴 하는데 글쎄요, 한번 봐야죠. 제가 일요일 날은 이렇게 본격적으로 이렇게 한 적이 거의 없어가지고 오늘은 얼마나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퀵이 안 잡히면 <clears throat> 쿠팡이츠라도 좀 하려고 옆에 아예 그 보온백을, 보냉백을 지금 펴놨어요. 만약에 안 잡히면은 쿠팡이츠라도 좀 해야죠. 네, 지금 원래 지금 포기하고 밥 먹으러 갈까 하고 카메라도 끄고 지금 어디 맛집을 좀 검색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제 콜이 들어와서 지금 가고 있어요. 지금 용마산에 있는 약국인 것 같은데, 제가 저번에 일요일에 한번 두 건 정도 했었는데 그때도 약국이었거든요. 일요일에는 좀 약국이 있나 보죠? 뭐 약 건네주는 거니까 뭐 크게 어려울 건 없을 것 같은데, 지금은 중랑구 용마산로에서 노원으로 가는 건데 7,546원. 여기 약국이 하나 있는데 이건가요? 아, 네, 이거네요. 아, 찾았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네.
퀵이요, 퀵.
네, 이씨요?
예. 던져도 되는 거예요? 던져놓으라는데?
누가요? 아, 그 집이요?
요청, 예,
이게 집이 가면 단독주택이에요.
예.
좀 고급.
예.
문을 못 열어요. 그냥 이렇게 톡 던지면 돼요.
예. 아, 그 넘기면 되나요?
네, 이렇게만 이건 아니고.
아.
잠깐만요, 사장님, 저 보세요.
예, 예.
이 공룡동 가시죠?
네, 네.
잠깐만, 퀵 하나 더 드릴게요.
응?
기다리세요. 제가 드릴 수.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네.
이게 결제를 해야.
6-14. 네, 지금 마이크 건전지를 여기 앞에 GS 편의점에서 사가지고 지금 갈아 꼈어요. 아, 녹음이 안 됐을까봐 지금 엄청 조마조마하네요. 집에 가서 편집할 때 열어봐야 아는 거라서 쫄립니다.
네, 여기 태강 아파트를 도착을 했네요. 도착을 했는데, 아, 여기구나. 여기는 제가 다른 배송 때문에 많이 와봤죠. 네, 약국에서 키고 뭐, 예. 안녕히 계세요. 네, 지금 이제 목적지 그냥 정했어요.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그냥 의정부 제일시장에 있는 그 영선네라는 국수집을 가려고 해요. 한번 가보고 싶기도 했고 한번 너무 궁금해가지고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네, 지금 그냥 갈까 하다가 이제 borzo라는 어플을 통해가지고 하나 잡았어요. 그냥 그 강북구 인수봉로에서 불광동까지 가나 보죠. 노트북인데, 예, 10,000원이네. 10,000원, 10,100원. 이것만 하고 그냥 집에 가도 될 것 같아요. 지금 15,000원, 10,000원, 25,000원이긴 한데 일단 요거를 매칭했으니까. 그러니까 퀵을 진짜 하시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이 그러신 것 같아요. 한 가지 어플만 믿질 않아. 그냥 <laughs> 몇 개를 돌려가지고 해야지. 안 그러면은 너무 한 우물만 파다가는 진짜 뭐 아무것도 안 나올 것 같아요. 예, 아우, 또 차가 이렇게 많아요. 아까 되게 한산하다고 좋아했었는데. 아픔이 좀 더 작아질까 처음인 것처럼 오니까. 예, 이제 지금 픽업하러 거의 다 왔는데, 아, 여기가 골목이 상당한 또 골목이네. 오, 잠깐만. 아, 절로 못 내려가네. 그러면은 어쩔 수 없네. 차를 돌려가지고 내려가야 될 것. 7, 9 여기네요. 여기네. 잠깐만. 엄청난 골목인데 한번 갔다 올게요.
안녕하세요. 퀵.
아, 네, 여기.
예, 이거 갖다 드리면 될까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혹시 선불인가요?
네, 결제는 어떻게 해요?
이거는 그 카카오랑 다르게 출발, 도착 이걸 잘 해야 돼. 안 그러면 이거는 진짜 페널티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일단 여기서 선불로 받았고 계좌이체로 받았고요. 북한산 현대스테이트 이거네요. 얼마나 걸릴까? 아, 30, 오래 걸려. 와, 여기는 사람이 좀 많네요. 아파트가 많아서 그런가? 좀 번화가 느낌이 나네. 저 별내는 거의 뭐 365일 항상 그냥 한산하거든요. 아, 등산객들이 많구나. 지금 오늘 등산 갔다 내려와가지고 딱 한 잔 마시고 끝나는 타이밍이네요. 이제 집에 가는 타이밍이시네. 좋겠다.
예, 경비진입니다.
예, 그 3,005동 1306호 배달 왔는데요.
네.
<clears throat>
문이 열립니다.
안녕하세요. 이게 맞으시죠? 예. 안녕하세요.
내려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1층.
네, 지금 이제 전달을 했고요. 보니까 역시 여기서는 아예 콜 잡힐 생각이 없어요, 지금. 그래서 집으로 가면은 아우, 50분 걸리네요. 근데 잠깐만, 유료 도로로 가면은 40분인데 1,100원이 나와. 1,100원 나와. 그럼 무료는 내부순환도로를 타서 무료로 가야죠. 아, 지금 사실 10분이라도 좀 빨리 가서 밥을 먹고 싶은데 집에 도착을 하면은 4시 이제 16분이니까 딱 적당한 시간이네요. 오늘 그냥 25,000원 벌고.
카카오T 퀵 신규 오더.
아, 지금 카카오T 떴는데 저 은평에서 부천 갖다 주는데 12,000원 나오네요. 근데 부천까지 가기에는 제가 집에 돌아오는 길이 너무 멀어가지고. 네, 오늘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을 들고 찾아오도록. 이것도 뭐야?
카카오T 퀵 신규 오더.
서대문.
오더를 수락했습니다. 픽업지 출발 시.
원래 지금 그냥 영상 마무리하고 그냥 집으로 편하게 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지금 카카오 퀵으로 하나가 잡혔어요. 지금 저 뒤에 좀만 가면 서대문이거든요. 서대문을 가서 픽업을 해가지고 노원 월계동이죠. 월계동이면 그래도 집에 가는 방향이니까 하나 딱 들고 가면은 좋겠다 싶어서 지금 수락을 했어요. 여기를 끼어들어야 되는데 아, 복잡하네요 진짜. 예, 나이스 끼어들었고 이제 우회전을 해야죠. 104동 이 차는 주차인가요? 주차인가요? 원샷 주차하셨네. 자, 104동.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바로 가나요?
예, 바로 갈게요. 예, 예.
지하 2층 문이 닫힙니다.
예, 지금 찍어봤는데 다행히 30분 정도밖에 안 걸리네요. 저는 한 1시간 정도, 한 50분에서 1시간 정도 걸릴 거라 생각했는데, 예, 생각보다 얼마 안 걸릴 것 같아서 다행이네요. 그럼 여기를 갔다가 집에를 가면 한 5시가 좀 넘겠네요. 그러면은 오늘 몇 시에 나온 거야? 아까 12시 반에 나왔는데 5시간을 한 거예요? 5시간을 했는데 4만원, 잠깐만, 25,000원에서 13,000원인가? 4만원이 안 되네요. 네. 근데 마지막 끝나는 시간을 보면 그래도 4시간. 아, 그러네요. 그래도 이렇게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라도 있다는 게 어딥니까? 어? 안녕하세요. 서대문에서 키웠는데요.
네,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네, 갑자기 이때부터 오디오가 맛이 가서 더빙으로 대체하겠습니다. 일요일 대충 퇴근 시간까지 해서 한 5시간 정도 동안 39,000원 정도 벌었습니다. 확실히 평일보다도 콜 잡힌 건수가 좀 덜 했고, 그나마 그 두 가지 어플을 같이 병행해서 한 이 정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다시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